오늘 알아볼 것은 브롤 역사상 최악의 사건 사고 이 편이다. 일 편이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서 이 년 만에 이 편을 만들게 되었다. 첫 번째는 모티스 십구 보석 판매 사건이다. 일 편에서 해당 사건이 없다는 댓글이 많길래 이 편에 넣게 되었다. 이 사건은 상점이 새로 스크롤이던 시절 발생한 아주 오래된 사건으로 제목 그대로 모티스를 십구 보석으로 판매한 사건이다. 허나 사건 자체가 매우 오래되었다 보니 저걸 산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등의 자세한 내용이 알려지지 않았다. 만약 이것에 대해 아는 사람이 있다면 댓글 부탁한다. 두 번째는 서버가 폭발한 사건이다. 일 편에서 에드거 출시 당시 서버가 터지는 사건이 있었다고 소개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스튜 출시 때도 마찬가지로 서버가 폭발하는 사건이 일어났다. 당시 스튜는 총 트로피가 만점만 넘는다면 무료로 획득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에드거 때와 마찬가지로 서버에 많은 사람이 한 번에 접속하다가 일어난 사건으로 보인다. 참고로 이번 다크 엔젤 콜트 스킨을 무료 제공할 때도 서버가 잠깐 동안 터졌었다고 한다. 세 번째는 맵메이커 버그맵 사건이다. 일부 유저들이 브롤의 파일을 조작하는 등의 행위를 하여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만들 수 없는 버그맵을 만들어 서버에 업로드하는 사건이 발생하였고, 심지어 그 버그맵이 우승맵에 선정이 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난 적이 있었다. 네 번째는 트로피 진척도 보상 초기화 사건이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업데이트가 진행된 이후 일부 유저들에게 한하여 트로피 진척도 보상을 다시 주는 버그가 발생하였다. 이후 슈퍼셀은 버그 보상을 받지 못한 유저들에게만 추가 보상을 제공해주기로 했는데, 여기서 또 버그가 발생해서 보상을 두 번 받는 유저가 생기거나 보상을 한 번도 받지 못하는 유저가 생기기도 하는 등 후속 조치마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. 그러나 이 모든 사건들을 능가하는 사건이 있는데 바로 전설의 백사십 사건이다. 이 사건은 하도 큰 규모의 사건이라 아예 별도의 영상을 제작하여 해당 사건에 대한 내용과 본인의 의견을 말하도록 하겠다.